약은 약사에게, 부동산은 부동산 전문가인 청산 공인중개사에게. 안녕하십니까? 청산 강규명 공인중개사입니다. 저는 지금 강원도 홍천군 남면 월천리에 나와 있습니다. 양덕원 시내 중심 초입에 있는 위치입니다. 공적 자료 살펴본 후 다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 보시겠습니다. 전 천육백오십삼 제곱미터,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드론으로 보는 오늘의 매물 모습입니다. 부동산 매매에서 지적도 확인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오늘의 매물이 있는 홍천군 남면 월천리는 사십사 번 국도에서 양덕원 시내로 들어가는 초입에 있으며 주변에는 군인아파트, 남면 생활체육공원 등이 있어 유동인구도 많은 위치입니다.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를 비롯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경유하는 버스가 다니는 길목으로 홍천읍과 연결되는 대중교통도 상당히 양호한 자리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서울까지 가는 시외버스 정류장이 차량 이 분 거리에 있고 자차 이용 시 서울 잠실까지 한 시간 십 분 정도로 수도권 접근성 또한 우수한 곳입니다. 양덕원 시내로 들어가는 도로에 딱 붙어 있고 맞은편에는 남면 생활체육공원이 보입니다. 남면의 큰 행사는 모두 이곳에서 개최될 정도로 주변 환경 깨끗하고 우수한 자리입니다. 이제 토지로 내려와 보시면 차도와 인도 경계도 확실하고 아주 평탄하고 양지 바른 자리죠. 도로와 토지 사이 수로가 있긴 하지만 도로에서 토지로 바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이미 주택이 들어서 있네요. 검은 햇빛 가리개를 덮은 비닐하우스가 있는 위치까지가 오늘의 토지입니다. 작년에는 이 자리에 옥수수를 심으셨고 지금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가장 바깥쪽에서 오늘의 토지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지적 모양이 삼각형인 점은 조금 아쉽지만 어느 방향에서든 도로 접근성이 아주 좋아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토지 한 바퀴 둘러보시죠. 오늘의 강원특별자치도 홍천군 남면 월천리에 있는 토지매매 매물 어떻게 보셨습니까? 홍천에서 양평을 지나 서울로 들어가는 사십사 번 국도에서 교두보 역할을 하는 양덕원과 그 양덕원 시내 초입에 위치해 생활 인프라도 가까우며 차량 접근성뿐만 아니라 대중교통을 이용한 서울 접근성도 뛰어난 남면 월천리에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계획관리 지역으로 전원주택, 농촌 치료용 쉼터 등 주거용뿐만 아니라 남면 생활체육공원과 인접해 있고 교통편이나 유동인구도 많아 카페, 편의점, 근린시설 등의 상업용 건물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주변 시세로 봤을 때는 매우 저렴한 편이지만 가격 경쟁력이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직접 와서 보시면 수도권과의 접근성, 상업적 활용 가능성, 유동인구 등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이해가 가실 겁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입지 좋은 토지를 찾고 계셨다면 지금이 바로 검토해 보실 시점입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핵심 포인트 정리해 보겠습니다. 매물번호 육사삼, 잠실역 한 시간 십 분, 사십사 번 국도와 초근접하고 주거용, 상업용 어떤 용도로든 다양한 활용 가능한 오백 평 계획관리지역 홍천 토지매매 홍천부동산. 위치 강원특별자치도 홍천군 남면 월천리. 면적 전 천육백오십삼 제곱미터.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추천 용도 전원주택 등 거의 모든 용도 사용 가능. 현 상태 전으로 경작, 진입도로 한쪽 면 도로접, 교통 사십사 번 국도 일 분 거리. 매매 금액 이억 칠천만 원정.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모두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원주택 토지매매 매물은 청산공인중개사에게.